성공하고 싶은 마음아, 미안해. 너를 만날 때마다 너를 인정하려고 하는데 자꾸 자신감 없이 움츠러들면서 너를 인정하지 못했어. 너 나한테 많이 인정받고 싶었지? 나도 그래. 너를 인정하고 멋지게 살고 싶었는데 괜히 주눅 들고 남들에게 수치당할까 봐 너를 무시하고 인정해주지 못했어. 성공하고 싶은 마음아, 너를 인정하고 기꺼이 받아들여서 정말로 성공하는 삶을 살고 싶어. 한 번뿐인 인생인데 죽기 전에 후회하기 싫어. 이제라도 너 인정할 거야. 작은 성공부터 시작할 거야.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성취를 한다면 너를 인정하기 더 쉽지 않겠니? 거창한 성공을 꿈꿨던 것 같아. 그래서 더 너를 인정하기 힘들었던 거지. 성공하고 싶은 마음아, 우리 앞으로 성공하는 인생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네가 올라올 때마다 기꺼이 너를 긍정하고 인정해줄게. 이제까지 너를 피하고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내가 어떻게 성공하겠어? 하면서 너를 무시했던 나를 용서해줘. 네가 내 인생에 있어서 희망이 있고 용기가 나지. 정말 고마워. 앞으로 너를 더 인정해서 내 삶이 성공적이고 아름답고 멋진 삶이 되도록 할 거야. 성공하고 싶은 마음아, 죽을 때까지 내 곁에 있어줘. 나는 자식으로도 성공하고 싶고 부모로도 성공하고 싶고 사회인으로도 성공하고 싶고 무엇보다 내 인생에서 많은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주는 성공적인 인간으로 기억되고 싶거든. 성공하고 싶은 마음아, 기꺼이 너를 인정할게. 나를 축복해줘. 나를 성공시켜줘.